안녕하세요. 집과 토지, 사람을 잇다 집토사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전북 완주군 구이면 원기리에 위치한 곳입니다. 모악 호수마을 내에 위치한 중량 목구조로 지어진 개량 한옥주택입니다. 구이면 행정복지센터가 약 150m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. 인근에 다양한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. 구이저수지, 모악산 등의 멋진 산책 코스가 마련되어 있어 힐링하며 거주하기 좋은 전원주택단지입니다. 대지면적 146평, 건물 연면적 본채 30평, 별채 6평으로 총 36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해 있고요. 거실 창 기준 남향으로 창이 되어 있습니다. 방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. 거실, 주방, 방 2개, 욕실 2개, 다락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주차는 건축물 대장상에는 한 대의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. 추가로 주택 앞쪽으로 주차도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건물 사용 승인일은 2014년 6월 9일입니다. 입주일은 협의하셔야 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건물 매매가는 5억 5천만 원입니다.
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